어, 지금 어, 특검 얘기부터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특검이 어제 어, 우리 추경호 전 원내대표 어, 자택과 사무실 그리고 또 우리 어, 당직자들까지 핸드폰을 전부 다 그 압수수색을 했습니다. 어, 정말 이해가 잘 안 갑니다. 모든 걸 다 떠나가지고 야당의 원내대표실을 국회 본관에 들어와서 압수수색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야당을 말살시키겠다. 그냥 야당 탄압 정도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영장 자체의 문제에 있어서도 영장에 정확하게 어떤 범죄 행위가 있었는지라고 하는 부분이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거기에다가 기간 자체를 추경호 원내대표가 당선되던 이십사 년 오월부터 영장을 집행하는 그날까지 기간을 대상으로 해서 모든 것을 다 틀어가겠다. <laughs> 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조은석 특검은 뭐 타임머신 타고 다닙니까? 아니, 어떻게 비상계엄이 있기 전에 육 개월 전부터 비상계엄이 있고 그러면 그것을 표결을 방해하기 위해서 미리 알고 뭔가를 했다는 이야기입니까? 어떻게 예를 들어서 십이월 삼일부터 이렇게 며칠간 일어났던 그 순간을 가지고 한다 그러면 뭐 어느 정도 이해라도 하죠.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영장을 들고 와서 국회 본관에 야당 원내대표의 집무실을 털겠다. 저는 도저히 이거는 묵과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그 날짜도 보니까 팔월 이십구일인가에 영장이 발부가 되었습니다. 팔월 이십구일 날 발부된 영장을 며칠을 계속 묵혀두었다가 하필이면 딱 말도 안 되는 최교진 장관 후보자의 청문회 날 그걸 들고 왔습니다. 사실 한두 번이 아닙니다. 아시다시피 우리 전당대회 충청권, 호남권 합동연설회가 있던 날 우리 오백만 당원 명부, 개인정보, 계좌번호까지 틀어가겠다고 당사를 압색을 들어온 무지막지한 일을 저질렀던 특검입니다. 근데 하필이면 우리가 지금 청문회를 하고 있는 날 그렇게 했고, 지난번에 또 존경하는 우리 권성동 전 원내대표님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연찬회를 하던 날 들어왔습니다.
조은석 특검에게 한마디 좀 얘기를 해주고 싶습니다. 정치적, 정치적으로 야당 탄압 수사하는 거 어저께는 충분한 전과를 올리셨다고 봅니다. 전성공 기고 지족 원운지 을지문덕 장군이 한 얘기입니다. 전쟁의 성이 성과가 많으니까 이제 만족한 줄 알고 돌아가시오라고 하는 건 이야기입니다. 그게 진짜로 전성공이 높아서 만족해서라고 을지문덕 장군께서 그런 이야기를 했겠습니까? 저는 제발 더 이상 그런 야당 탄압을 위한 그런 정치특검 그만 좀 해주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아울러서 사실 여기 지금 굉장히 많이 써주셨는데 제가 지금 두서없이 좀 말씀드리는 점에 대해서 양해를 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지금 압수수색 영장을 들고 지금 일 층에 와서 있습니다. 여차직하면 바로 우리 본관 이 층에 원내대표실과 원내행정국 사무실 들이닥쳐서 자료를 다 빼가겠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 영장의 내용에 보면 표결을 방해한 것이 가장 중요한 내란 뭐 저 동조인가 이렇게 뭐 돼 있던데, 그러면 십이월 삼일 밤부터 해제하는 십이월 사일 그때 열, 한, 한 시쯤 됐나요? 그 기간 동안 한 서너 시간 정도 될 것 같은데, 그 기간 동안에 명함, 다이어리, 영수증 이런 것들을 다 압수수색하겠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한밤중에 명함이 왜 필요합니까? 영수증은 또 왜 필요합니까? 저는 도저히 그런 영장을 청구한 특검 이해가 안 되고, 또 그런 영장을 제대로 된 검토도 안 하고 발부한 법원도 이해가 안 됩니다. 직권남용이죠. 그런 영장을 가지고 와서 그러면 자 합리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필요한 범위 내에서 날짜도 정하고 내용도 좀 정해서 그러면 우리가 임의 제출 형식으로 협조를 다 할 테니 알려주시오, 이렇게 했는데 얘기가 뭐 어느 정도 돼가는 듯 하더니만은 갑자기 또 태도를 돌변해서 모든 것 무시하고 자기들은 일단 영장을 받았으니까 영장대로 하겠다. 이거는 야당을 완전히 전면적으로 무시하는 처사입니다. 그래서 존경하는 의원님 여러분, 오늘 어 지금 이 시간 이후로 어 영장과 관련해 특검의 영장 집행과 관련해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예단하기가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꼭 경내에 좀 대기해 주시고, 그리고, 어, 우리 원내 지도부에서, 어, 상황에 대해서 바로 이제 알림이 가면 즉시 이렇게 모일 수 있도록 그런 준비를 좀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저께 최교진 후보자에 대한 청문회를 보셨을 겁니다. 정말 후한무치한 부끄러움의 극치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국민 모독 청문회였다고 생각합니다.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일팔칠 퍼센트 만취 운전입니다. 이 정도 수준이면 두 발로 걷기도 힘든 수준이라고 합니다. 거기에다가 천안함 폭침을 잠수함 충돌설 같은 음모론, 음모론에 동조를 했고요. 여학생을 뺨을 때렸습니다. 여학생이 뺨을 때리고도 이거를 무용담처럼 떠벌렸습니다. 요즘 학생 인권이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고 전교조에서도 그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교육 현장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교육감까지 지내고 지금 장관을, 교육부 장관을 하겠다는 사람이 여학생의 뺨을 때렸다고 합니다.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북한을 열여섯 번 다녀갔다고 하는데 순안공항에 첫 발을 내딛는 순간에 감동의 눈물을 흘렸다라고 본인 스스로 얘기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 머릿속에는 도대체 어느 나라가 대한민국, 정말 조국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대한민국인지 조선인민민주주의 사회공화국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런 사람이 대한민국의 백 년 대계를 책임지는 교육부 장관이 된다고 생각을 해 보십시오. 우리 아이들에게 그런 사고방식을 교육하는 걸 우리가 수용이 되겠습니까? 이게 도대체. 저는 정말 수용할 수 없습니다. 정말 어제 청문회를 보면서, 어, 최교진 후보자가 사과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여러 차례 하는 걸 제가 봤습니다. 그런데 그 사과에 진심 어린, 진심 어린 반성이나 이런 부분이 전혀 포함되어 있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청문회 하루만 면피하면 된다는 얄팍한 술수로밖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한마디로 악의 눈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심도 없고 국민을 향한 반성도 없었던 최교진 장관 후보자는 지금이라도 즉각 사퇴하는 것이 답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얘기할 건 참 많은데 너무 시간이 길어질 것 같아서 이상 줄이고요. 의원님들 오늘 그 영장 집행 관련해서 꼭 경내에 좀 비상대기해 주시고 함께 마음과 뜻을 모아 주십시오. 지금 우리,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적은 수이지만 하나가 되겠다라고 하는 우리의 의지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